빼고? 에? 왜 뭐야? 에? 에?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유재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세호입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개그 콘서트가 삼월 십육일부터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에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정말 많이 많이 봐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왜? 오?
삐꾸!
에?
삐꾸야!
에?
삐꾸야, 너 뭐하고 있었어?
어? 어?
아니, 리모컨 같은 거 내가 함부로 건들지 말라 그랬잖아.
왜?
왜 건드려? 뭘 건드린 거야?
오?
오? 아, 이건 잘했네. 어, 잘했, 잘했어. 삐꾸 잘했어. 안녕하십니까, 고생물학 박사 신윤승입니다. 제가 드디어 태초의 원시인을 발견해냈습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 더 이전의 인류, 고대 인류, 최초의 인류, 바로 오스트랄로삐꾸스입니다.
빼고?
근데 우리 삐꾸스가 얼음에서 깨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어, 배가 좀 고픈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당시 먹던 음식하고 똑같은 걸 준비했습니다. 삐꾸는 강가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그 당시 이런 생선을 날것으로 그냥 생으로
왜?
생으로 씹어 먹었다고 합니다.
어.
아주 아작아작 뼈까지 씹어서 먹었다고 합니다.
내가?
어.
왜 그랬을까?
먹었잖아. 이거 생으로 이렇게 아그작아작아작 이렇게.
어, 아이, 어이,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못 먹어? 왜 죽어? 괜찮아. 먹어봐.
어, 이러고 이러고 어, 어, 이라샤이마세.
이게 일본어는 어떻게 하니? 일본어는.
어, 뭐, 어, 큰일 나.
알았어, 알았어. 아유. 아, 제가 삐꾸한테 물어볼 게 생겼습니다.
어.
삐꾸와 같이 발견된 상형 문자가 동굴에서 발견이 되는데 도대체 읽는 법을 모르겠어서 제가 삐꾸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읽는 건지. 이게 문자 같기는 한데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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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읽어?
어, 이거?
어.
이거 아.
생각보다 쉽네.
에?
그래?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거?
어, 이거는 이, 이.
그냥 세게 읽으면 되는 거야? 이건 어떻게 읽는 거야?
이거 이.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근데 잠깐만, 이거는 여자 모양인 것 같은데 거 뭐 이거 이거 어떻게 읽어?
왜? 이거 어?
어.
고 레이레
야, 팝송 아니야 그냥?
왜? 왜?
그냥 팝송 아니냐고.
어, 그래?
어.
박사님!
어, 그래 그래 그래.
박사님!
어.
어?
삐꾸가 삐꾸가 요새 통밥을 안 먹어서 제가 훈련을 시켜놨습니다.
아, 진짜로?
아이랑 같이 놀듯이 재미있게 밥을 먹이면 바로 받아 먹습니다.
응.
자, 보세요.
오케이, 잘했어.
네.
오케이.
자, 삐꾸 비행기다
응.
와, 아, 아, 오, 아, 왜 언제 줄 거야?
비행기. 유, 암. 비행기다 비행기. 암. 아, 아. 아유.
너 연구 똑바로 안 할 거야?
아니요, 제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뭐?
또 다른 원시인이 나타났다는 보고입니다. 자, 보세요.
대박이군. 잘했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소식입니다.
오,
새로운 원시인이 발견됐습니다.
오,
심지어 이 오스트랄로피쿠스보다 훨씬 고대 인류입니다. 어? 소개합니다. 오스트랄로 삐졌습니다. 오스트랄로 삐졌어. 우리 오스트랄로 삐졌어. 뭐야? 야,
아, 삐졌어.
야, 나오자마자 왜 삐져?
아, 나 삐졌어. 어?
야, 좋은데 왜 삐져?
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나와봐. 다시 나와봐.
어,
못 알아봐서 그래, 못 알아봐서. 처음에 사람들이 어, 누구지?
어,
못 알아봐서 그런 거야.
어, 아, 아, 더럽게 까다로워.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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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랜만에 왔으니까 예, 한번 좀 부탁을 들어줍시다, 여러분.
아유, 아유,
자, 바로 오스트랄로 삐졌습니다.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삐져. 어, 서로 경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만의 서열 싸움. 그들만의 서열 싸움인 것 같습니다. 원시인들만의 어 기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더 강자일지.
아,
오,
아, 삐졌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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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삐져?
아, 쭈쭈를 막
아, 왜 삐져?
어, 어, 어,
아, 아, 삐졌으는 한 번 삐지면 주의사항을 절대 신경을 안 쓰는데 큰일 났습니다.
어, 어,
뭐야, 너네 누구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뽑힌 삼십사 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 반가워. 어, 고맙다, 반가워.
네.
반가워, 반가워. 어, 열심히 하고. 어, 반가워, 반가워.
어, 아유, 예뻐.
아이고야. 어, 예뻐.
어, 반갑다. 나 십구 기 유세윤이야.
야! 야!
반가워.
뭐야? 이게 뭐야, 갑자기?
어, 뭐야?
어, 잠깐만. 야!
우와!
원시인이잖아!
우와! 뭐야?
갑자기 십구 기가 되고 있어요.
여기.
삐졌어. 어.
박사님, 이번에 연구 중인 삐꼬 아니에요?
어, 맞아. 삐.
아, 나 삐져. 야, 야, 나 이거 왜 안 해줘? 나 이거 왜 안, 나 이거 왜 안 해줘?
어디가?
나 이거, 나 이거 왜 안 해줘?
삐져스! 삐져스 일로 와!
아, 나 삐졌어.
아, 왜? 형 결혼했잖아.
내가
형 아들도 있잖아.
내가 아들이 아들에서
아이, 뭐야? 이거 이상해.
삐져스! 삐져스는 아마도 이렇게 본능적으로 아름다움을 구별해내는 것 같습니다.
왜요?
제가 연구한 결과로는 냄새만으로도 아름다움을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맞아. 심지어 실물이 아니라 사진으로도 아름다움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 둘 중에 뭐가 아름다운 걸까? 어. 어.
아름다워.
아름다워. 이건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자, 신기합니다. 이쪽은 아름다운 꽃이고 이쪽은 똥이에요.
오,
이걸 냄새만으로.
오, 오,
자, 이번에는 인물입니다.
에? 어, 근데, 에,
사람인데 사진만으로 어때? 음.
에이,
오, 오, 이게 괜찮아?
오, 예쁜 뭔가 아름다운 느낌.
오, 어, 아름답고,
어, 못생긴 이상한 느낌이야.
어, 신기합니다. 이거는 우리 삼십삼 기 채효령이고,
아, 예쁘다, 예쁘다.
오,
이거는 장동민입니다.
가만! 가만!
독박, 독, 어, 어,
똑박자, 네가 똑박자, 똑박자, 알지?
아유,
알지?
예, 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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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굉장히 싫어하는 모습입니다. 아, 자, 이번에는 실제로 우리 삐저스는 위험에 처했을 때 그 상황, 그 동물과 똑같은 흉내를 내서 위험에서 벗어났다고 합니다.
어,
바로 개코원숭이입니다.
오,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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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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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이걸 안 하려고 그랬잖아, 개콘.
왜? 왜? 어, 이거 해줘 한번 이거 좋아하는데.
아, 개콘 처음부터 안 하려고 그랬잖아. 안 해, 안 해, 안 해.
어, 이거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야, 니네 둘이 왜 이렇게 말이 잘 들려?
안 해, 안 해. 아, 저 처음부터 처음에 왔을 때부터 개콘이 안 하려고 그랬잖아.
아, 개코원숭이 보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안 하고 해줘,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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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아, 그럼 오만 원 더 주는 거야.
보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우리 삐저스는 지조가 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킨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유, 어, 예. 아, 여기, 여기 뭐 묻었다, 여기.
절대 안 해.
어, 여기 뭐 묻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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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묻었다, 여기, 여기 뭐 묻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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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하잖아. 야, 야, 하잖아. 야, 하잖아. 야, 너는 왜? 야, 야, 결국 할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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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 잘한다, 야, 잘한다, 어, 잘한다.
결국 할 거잖아. 잘하잖아. 지금까지 삐저스였습니다.
계속 여러분들께 계속 찾아와 주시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그리고 이제 티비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세윤입니다.
왜 삐꾸입니다.
오늘 어떻게 찾아주셨어요?
아, 제가 종훈이 생일 선물을 언젠가 요 특별 출연권으로 한번 해주고 싶다고 했는데 드디어 제가 선물을 줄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어, 그냥 선물을 주지.
<laughs> 어, 약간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아, 되게 심장이 뜁니다.
막내들 무대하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약간
네, 너무 잘하고 대한민국 코미디는 아직도 밝고 살아있다. 화이팅!
오스트랄로 삐졌습니다. 야! 결국 할 거야! 결국 할 거잖아!
어, 잘한다!
잘하잖아!
잘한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좀 내려와서 정신이 없는데 일단 대본에 있는 걸 충실히 최선을 다하고 내려왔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어쩔 수 없이 또 하고 내려왔네, 애들이.
대본에 없는 거 많이 했잖아요.
약간 그 객석 분위기가 좀 옛날 느낌으로 많이 올라온 느낌.
오, 객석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코미디가 되게 전성기였던 시절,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대박이에요.
같이 코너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언제 또 같은 무대에 설 수 있을까 이런 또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같은 무대에 서게 돼가지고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전설이라 불리던 천재와 한 무대에 섰다는 것만으로 정말 영광입니다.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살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